오늘은 2025년 2월 말부터 8월 25일까지 삼성중공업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최근 시장에서 뚜렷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삼성중공업인데요. 단순히 숫자만 확인하는 수준이 아니라 차트 구조와 기술적 기반을 중심으로 실질적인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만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죠. 2025년 4월 7일 삼성중공업은 장중 12,650원까지 하락하며 저점을 찍었습니다. 이 시점이 사실상 중장기 바닥으로 해석되고 있고요. 이후부터는 확실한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꾸준한 우상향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8월 25일 현재 주가는 장중 기준 22,250원까지 올라왔고 현재가는 2만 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순 수치만 놓고 보면 약 58%의 상승률, 단기간의 테마성 반등이 아닌 정석적인 추세 상승 흐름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죠. 특히 이 상승은 기술적으로도 아주 깔끔한 구조 속에서 이어졌습니다. 현재 차트엔 5일, 20일, 60일, 120일 이동평균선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중요한 것은 정배열 구조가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5월 중순을 기점으로 단기 이평선이 중기, 장기선을 위로 돌파하면서 정배열이 형성됐고 이후부터는 21선이 꾸준히 지지 역할을 하며 강한 추세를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단기 눌림목이 들어올 때마다 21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하는 구조, 아주 textbook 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단기 이평선이 아니라 중기와 장기 이평선의 방향성입니다. 현재 61선과 121선 모두 완만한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 반등이 아니라 중기적인 추세 전환이 이미 확정되었음을 의미하고요. 이 구조는 매물 소화와 수급 정리가 일정 부분 마무리됐다는 증거로도 해석됩니다. 자, 이제 봉차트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볼까요? 7월 중순부터 8월 초까지 삼성중공업 주가는 박스권 흐름을 보였습니다. 상단은 대략 19,000원대, 하단은 17,500원 부근이었고요. 이 박스권에서 탈출한 시점이 바로 8월 13일과 14일 이틀 연속 양봉을 세우며 상단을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그 직후 5일선과 21선을 동시에 돌파하면서 추세 전환이 가속화됐고 현재는 고점 돌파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즉 현재 위치는 단기 고점이 아니라 고점 돌파 이후 에너지 응축 구간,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 나올 수 있습니다. 과열은 아닌가? 이걸 판단하기 위해선 거래량을 함께 봐야 합니다. 삼성중공업의 거래량은 3월 10일에 약 4,901만 주까지 터졌고 그 후 점차 감소하는 추세였습니다. 그런데 8월 들어 다시 거래량이 유의미하게 증가했습니다. 상승 파동에 거래량이 동반되고 있다는 건 매수 주체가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이자 추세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입니다. 특히 최근의 거래량은 과거 급등 때와 달리 폭발적이지 않으면서도 우상향을 동반하고 있다는 점에서 건강한 상승으로 볼 수 있고요.
거래량 없이 주가가 오르면 경계해야겠지만 지금처럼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고점을 갱신하고 있다면 긍정적 시그널로 받아들이는 게 맞습니다. 이제 MACD를 볼 차례입니다. MACD 지표는 현재 기준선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있고 MACD 선이 시그널선을 상단에서 교차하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8월 초 이후로 히스토그램이 다시 양봉으로 전환된 점, 그리고 기준선 자체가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건 모멘텀 회복을 의미합니다. 과거엔 이 히스토그램이 짧고 약한 패턴이었지만 지금은 점점 넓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추세 확대 가능성이 높다고 해석되죠. RSI는 현재 70 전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통 RSI가 70을 넘기면 과매수 구간으로 보지만 이건 횡보장일 때 이야기입니다. 지금처럼 뚜렷한 상승 추세가 형성된 상황에선 RSI가 70 이상에서 계속 머문다 해도 그 자체가 강세 흐름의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최근 2주간 RSI가 65에서 75 구간을 유지하고 있는데 주가는 전혀 꺾이지 않고 오히려 다시 고점을 노리고 있다는 게 이를 증명하고 있죠. 볼린저 밴드 분석도 짚고 넘어가야죠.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건 추세 강세를 보여주는 신호인데요. 중요한 건 밴드의 폭입니다. 밴드 자체가 넓어지고 있는 중이고 중심선도 상승 중이라는 건 변동성이 커지면서 상방 압력이 유지되고 있다는 뜻이죠. 게다가 이 상단 돌파 이후 과열로 꺾이지 않고 상단에 붙어서 옆으로 기는 형태, 이건 명백한 강세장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봐도 의미 있는 지점들이 나옵니다. 4월 최저가 12,650원에서 8월 고점 22,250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해보면 7월 말 조정 구간은 약 38.2% 구간인 17,800원대에서 반등이 나왔고요. 이건 이탈이 아니라 정확한 기술적 되돌림 이후 재차 상승, 딱 이상적인 눌림목 구조입니다. 따라서 다음 확장 목표 구간은 161.8% 확장선, 즉 약 22,000원 부근이 유력한 중기 목표가로 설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캔들의 모양도 한번 짚어보죠. 8월 21일부터 25일까지 캔들 흐름을 보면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되고 윗꼬리가 짧은 캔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매수세 유입이 아니라 매도 물량을 흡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구조, 즉 매물 소화가 진행 중이라는 의미입니다. 종합하면 지금의 삼성중공업은 단기 급등 종목이 아니라 중기적인 추세 전환 이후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구조입니다. 중요한 건 이 흐름이 갑작스럽게 끝날 모멘텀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는 점이죠. 현재 구조가 깨지려면 적어도 21선 이탈 후 61선까지 하락한 뒤 반등 실패가 나와야 하는데 지금은 오히려 21선 위에서 버티는 상황입니다. 즉, 이 흐름이 끝났다고 판단하기는 이릅니다. 다만 고점에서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음봉이 나온다면 그건 추세 전환 신호일 수 있으니 그때는 판단을 새로 해야겠죠. 지금으로선 기술적 흐름과 수급 모두 우호적인 상황, 다음 저항은 심리적 21,000원, 실질적으로는 22,000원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종목에 대한 다음 설명을 하기 전에 잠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주식시장은 매일같이 변동하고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 사이의 격차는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기회를 제대로 잡지 못하고 오히려 불필요한 손실을 보고 떠나게 됩니다. 왜일까요? 단순합니다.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정보, 시의적절한 전략, 그리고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눈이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701-6611. 이 번호는 그냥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 번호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잡게 해줄 연결고리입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단 한 번의 문자로도 여러분이 몰랐던 매집주, 세력의 움직임, 그리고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것이 100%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무료라면 별거 없겠지. 좋은 정보면 돈을 받아야 하는 거이냐? 그런 거 아니야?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진짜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은 그 가치를 먼저 나눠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저는 시장에서 10년 넘게 경험하고 수많은 종목을 분석하고 상승과 하락의 파도를 몸소 겪으면서 깨달았습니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건 의미가 없다는 것. 그래서 저는 구독자 전원에게 모든 정보를 무료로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관련주, 2차전지, 반도체, 바이오 에너지, 매일 뉴스에서 쏟아져 나오는 종목 테마들. 그런데 이게 단순히 뉴스에 나온다고 해서 오르는 게 아닙니다. 세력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움직이고 맷집하고 타이밍을 준비한 뒤에야 본격적으로 차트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보고 반응할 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다릅니다. 저는 세력 매집 신호를 사전에 포착하고 그 종목을 미리 분석해서 여러분께 전달합니다. 여러분이 문자 한 통만 보내면 그 즉시 제가 지금 주목하는 종목 리스트, 그리고 매수 매도 전략, 손절 라인, 목표가까지 전부 드립니다. 심지어 여러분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도 맞춤으로 드립니다. 지금 팔아야 하는지, 조금 더 들고 가야 하는지, 평단을 낮추기 위해 어떤 가격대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 모든 걸 혼자 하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써야 할까요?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차트 보고, 뉴스 보고, 공시 보고, 기관 외국인 수급 확인하고, 기술적 분석 공부하고, 종목 발굴하고. 하루 24시간이 모자랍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본업이 있고 가족이 있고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주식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쏟아붓기 어렵죠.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010-2701-6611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는 것. 그러면 제가 대신 분석하고 대신 발굴하고 대신 전략을 세워서 여러분께 드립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나도 예전에 카톡방이나 리딩방 들어봤는데 말만 그럴싸하고 실제로는 아무 소용 없던데? 저도 그런 곳 정말 많이 봤습니다. 심지어 저한테도 이런 광고 메시지가 수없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제 계좌로 매매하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구독자들과 공유합니다. 제가 매수하지 않는 종목, 제가 확신 없는 종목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름만 그럴싸하게 붙여놓고 종목만 던져주고 나 몰라라 하는 그런 방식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게다가 저는 단순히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주식 기초교육까지 제공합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읽는 법, 세력의 매집 패턴, 손절과 익절 타이밍, 분할 매수 분할 매도의 원칙까지 기초부터 알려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정보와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여러분이 스스로 기본기를 갖추지 못하면 언젠가는 흔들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저 없이는 매매를 못하는 의존형 투자자가 아니라 저와 함께 성장하는 독립형 투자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히 세력 매집주 분석은 절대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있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런 정보는 보통 증권사 내부 애널리스트나 기관 트레이더, 세력들과 직접 네트워크가 있는 사람들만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네트워크를 오랫동안 쌓아왔고 그 속에서 나오는 진짜 정보를 가공해서 여러분께 전달합니다. 그래서 종목이 움직이기 전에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투자에서 겪고 있는 고민이 뭔지 압니다. 언제 사야 하지? 언제 팔아야 하지? 이 종목을 들고 있어도 될까? 아니면 갈아타야 할까? 이런 고민 때문에 매일 마음이 불안하죠. 하지만 제가 함께하면 그 불안을 확신으로 바꿔드립니다. 왜냐하면 저는 모든 전략과 근거를 데이터와 차트, 그리고 실시간 수급 상황에 기반해 드리기 때문입니다. 감이나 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모든 것이 100% 무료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월 회비? 없습니다. 숨겨진 비용? 없습니다. 저는 진짜 시장에서 이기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저와 함께 오래 가야 저 역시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바로 010-2701-6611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세요. 주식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망설이는 순간 다른 사람은 이미 수익을 챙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지금 여러분이 보내는 단 한 통의 문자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서 다뤘던 기술적 흐름에 이어서 삼성중공업을 둘러싼 최근 주요 이슈와 앞으로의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향후 전망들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지금 삼성중공업을 놓고 시장에서 가장 크게 주목하고 있는 건 단순한 실적이 아니라 수주, 친환경, 선박 전환, 해양플랜트 재개, 조선업 슈퍼사이클, 그리고 기업구조 개편 가능성까지 다각도로 펼쳐진 재료들입니다. 먼저 수주 관련해서 정리해보죠.
삼성중공업은 2025년 8월 현재 누적 수주액이 이미 연간 목표의 85% 이상을 초과 달성한 상태입니다. 8월 초 기준으로 LNG 운반선, 컨테이너선, 원유 운반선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에서 수주가 이어지고 있고요. 특히 가장 눈에 띄는 건 고부가가치 선박의 비중이 압도적이라는 점입니다. 단순 벌크선 중심의 수주가 아니라 LNG선 중심의 고마진 수주가 연달아 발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올해 초부터 8월까지 삼성중공업이 따낸 수주 중 약 65% 이상이 LNG 관련 선박이며 해당 선박들은 한 척당 수익률이 평균 대비 20% 이상 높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친환경 규제가 본격적으로 적용되면서 기존 선박 발주처들이 빠르게 대체 발주로 눈을 돌리고 있는 것도 삼성중공업에겐 유리한 흐름입니다. 왜냐하면 삼성중공업은 암모니아 추진선, 이중연료 시스템 적용 선박 등에서 글로벌 조선 3사 중 가장 앞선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특히 2025년 상반기엔 독일 H사로부터 암모니아 추진선 두 척을 수주한 건 향후 글로벌 친환경 발주 시장에서 삼성중공업의 입지를 확인시켜준 상징적인 계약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자연스럽게 두 번째 이슈로 이어집니다. 바로 해양 플랜트 수주 재개입니다. 과거 삼성중공업의 해양 플랜트 부문은 고질적인 부실의 원인으로 지목돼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다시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2024년 하반기부터 유가가 80달러 이상에서 안정화되고 있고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이 다시 오프쇼어 개발 프로젝트를 재개하면서 해양 플랜트 발주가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삼성중공업은 올해 들어 브라질 페트로브라스 FPSO 관련 수주 제안서를 제출했고 이르면 올해 말에서 내년 초 사이에 대형 해양 플랜트 계약이 체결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술 내재화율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과거엔 해양 플랜트 설계, 제작, 운송, 설치 등 모든 공정에서 외부 업체 의존도가 높았는데 최근엔 상당 부분을 삼성중공업 자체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면서 리스크 관리 능력이 이전보다 높아졌습니다. 즉, 예전과 같은 적자 수주 가능성이 낮아졌다는 의미죠. 이제는 전망 요소들을 짚어볼 차례입니다. 가장 큰 키워드는 단연 조선업 슈퍼사이클입니다. 2023년부터 시작된 조선업 슈퍼사이클은 2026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지배적이고요. 특히 IMO의 친환경 규제, ESG 기준 강화, 그리고 세계 교역 구조의 재편이 맞물리면서 선박의 대규모 교체 수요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글로벌 발주 규모는 2025년에서 2026년까지도 증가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고 이 중 삼성중공업은 기술력 기반의 프리미엄 선박 시장에서 확실한 포지셔닝을 가져가고 있죠. 실제로 일본 조선업계가 탈탄소 선박 대응이 늦어지면서 한국 3사의 발주가 몰리는 구조가 계속되고 있고 중국은 아직 LNG와 이중연료 시장에서 제한적인 기술력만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삼성중공업의 수주 점유율은 더욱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하나 짚어볼 이슈는 지배구조 변화 가능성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지금도 여전히 삼성그룹 소속이긴 하지만 핵심 계열사에서 비핵심 계열사로 분류되면서 언젠가는 계열 분리되지 않겠냐는 관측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그룹 차원에서 구조조정과 계열 정비가 본격화되는 분위기라 시장에서는 삼성중공업이 해양 방산 관련 기업들과 재편될 가능성도 일부 거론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단기적으로는 경영 전략의 독립성과 자율성 확대라는 측면에서 재평가받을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단, 이건 어디까지나 가능성 차원의 이야기고 당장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팩트는 아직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놓치면 안 되는 건 실적 구조의 변화입니다. 삼성중공업은 그동안 오랜 적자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기업이었죠. 하지만 최근 2분기 실적에서 영업이익 흑자 전환, 순이익 개선이라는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환율 효과나 일회성 이익 때문이 아니라 수주장호의 체질 변화 때문입니다. 고마진 선박 중심의 수주가 반영되기 시작하면서 수익성이 점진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구조, 이 부분이 주가를 계속적으로 밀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되는 거죠. 여기에 환율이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원화 기준 실적은 더 좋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변수도 분명 존재합니다. 중국 조선업체들이 정부 보조금과 가격 경쟁력을 기반으로 저가 수주 공세를 재개할 수 있다는 점. 또 하나는 중동의 정세 불안이 해양 플랜트 수주 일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 그리고 글로벌 경기 둔화가 가시화되면 지금처럼 고부가 선박 수주가 이어지지 못할 수 있다는 리스크도 또 함께 고려해야겠죠. 정리하자면 삼성중공업은 지금 수주, 친환경 선박 경쟁력, 해양 플랜트 재개, 실적 개선, 슈퍼사이클 진입이라는 매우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모멘텀이 단기 이슈가 아니라 중장기 트렌드에 기반한 구조적 변화라는 점에서 현재 시장 관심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도 수주 속도, 글로벌 조선 시황, 실적 흐름, 그리고 구조 변화 이슈들을 중심으로 꾸준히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요. 특히 뉴스에서 암모니아, 이중연료, FPSO, 삼성중공업 수주라는 키워드가 보이면 바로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눈앞에 보이시죠? 여기 숫자 잘 보세요. 이 번호요. 010-2701-6611. 제가 왜 이걸 영상 맨 앞에 띄웠는지, 왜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은 단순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단 1초 만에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 기회를 어떻게 잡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번호 010-2701-6611 이 숫자를 저장하고 문자 한 번만 보내시면 됩니다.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정보를 그것도 무료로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요즘 같은 장세에 하루에도 수십 종목이 튀어나오고 테마주는 뒤죽박죽 섞여 있고 뉴스 따라가기도 벅차고 정보는 넘쳐나는데 정작 내가 잡아야 할 종목은 놓치고 계시잖아요. 맞죠? 그래서 제가 만든 겁니다. 이 시스템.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자로 딱 이렇게 옵니다. 기회라는 말과 함께요. 바로 종목명, 진입가, 목표가 다 담겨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분석, 세력 흐름 파악, 뉴스 체크 다 제가 합니다. 여러분은 그냥 문자만 받으면 돼요. 화면 잠깐 다시 볼게요. 이 초록색 알림창 있죠? 제가 하루에도 수십 개 종목을 분석하면서 정말 확률 높다고 판단되는 딱 하나의 종목만 뽑아서 드리는 거예요. 이건 유료 리딩방 아닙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문자 한번 보낸다고 뭘 준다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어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기회를 찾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냥 영상 재미로 보시는 분들 아니잖아요. 뭔가 기회를 찾고 싶으니까, 뭔가 계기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제가 손 내미는 겁니다. 나 혼자 헤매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요. 문자 보내라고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이 번호 그냥 지금 메모장에 저장만 해두세요. 그리고 내일이라도 아니면 다음 급등 종목 궁금하실 때 딱 한 번 문자 보내보세요. 여러분이 후회하지 않게 준비는 제가 다 해놨습니다. 이 시스템 만들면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초보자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했어요. 문자만 보내면 끝! 복잡한 과정 없습니다. 요즘 보면 유튜브에 종목 추천 채널 많잖아요. 근데 거기서 뭐 어떤 종목 나왔다고 해서 따라 들어가면요. 이미 시세 다 반영됐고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 허다합니다. 왜요? 공개된 정보니까요. 다들 보고 있어요. 이미 늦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아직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세력이 막 매집하고 있는 저점 구간에서 들어가야 하죠. 그 시점을 포착해주는 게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시스템입니다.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시장을 분석하고 뉴스 흐름 체크하고 차트 흐름까지 읽어냅니다. 그 모든 데이터를 바탕으로 딱 하나, 이거다 싶은 종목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단기 매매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포트 자체를 관리해드린다는 겁니다. 어떤 종목을 몇 퍼센트 비중으로 들고 계신지, 손절 라인은 어디로 설정해야 하는지, 중장기 보유 가능한지 등등. 문자로 궁금하신 거 물어보셔도 됩니다. 답장도 드려요. 그냥 일방적인 문자 발송 아닙니다. 또 하나 강조드릴게요. 화면 다시 한번 봐주세요. 여기 써있죠? 세력 매집, 특별 분석. 이거 그냥 마케팅 문구 아닙니다. 실제로 저는 시장에서 세력들이 어떤 종목에 몰리는지, 뭐 거래량 흐름, 체결 강도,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까지 다 따져보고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확률이 높은 겁니다. 그리고 교육 자료요? 당연히 있습니다.
제가 이 채널에서 매일 영상 올리는 이유도 여러분이 그냥 단타만 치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종목을 보는 눈을 키우셨으면 해서예요. 단기 수익만 노리다가 계속해서 쫓기듯 매매하면 결국 돈 못 법니다. 그래서 기초 개념부터 차트 분석, 수급 체크 방법까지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 말을 영상으로 하면서도 부담스러운 이유는 하나예요. 제 이름 걸고 하는 거니까. 광고성 멘트로 끝내고 싶지 않아요. 이 시스템 제가 직접 만들었고 직접 관리하고 직접 문자 보내니까 책임감 가지고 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번호 뭐라고요? 010-2701-6611. 간단하죠? 딱 저장해두세요. 그리고 언제든지 급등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떠오르거나 지금이라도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싶을 때 문자 한 번만 보내보세요. 이건 그냥 제 무료 정보가 아닙니다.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에게만 드리는 겁니다. 영상 끝나고 나서 검색해보세요. 없어요. 이런 방식 없습니다. 완전 공개도 아니고 그렇다고 유료 리딩방도 아닙니다. 그냥 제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한정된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도 되고 영상 다 보고 저장만 해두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결정은 지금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고요? 이런 종목 타이밍 한 번 놓치면 다시는 못 옵니다. 여기까지 영상 보셨다는 건 이미 마음에 끌리셨다는 거고요. 저는 그 끌림에 확신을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한 걸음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010-2701-6611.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줄 수 있는 한 통의 문자 지금 보내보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